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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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콜.
감사합니다.
우리 지금 이 가수님의 이 노래는요, 참고로 저한테 이제 노래를 시작하면서 배우러 오셨는데, 이 노래 공부하는 게 너무 힘들고 이 인생을 가는 게 힘든 그런 하소연을 저한테 많이 하셔서 제가 이렇게 이분한테 작사를 해서 노래를 드리게 됐어요. 그래서 작곡가 선생님은 여기 의정부에 계신 분이고 이분의 그런 뒤늦게 시작한 가수 생활에 힘내서 하시라는 의미로 이렇게 둥글둥글 이렇게 살아가시라고 제가 이렇게 작사를 해서 드렸어요. 춘영 가수 많이 유튜브로 춘영 치면 나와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춘영 치면 나와요.
오늘 제가 떨었어요.
떨었어요? 자, 우리 그러면 행복해서.
행복해서 너무 떨었어요.
아, 좋아요, 좋아요. 우리 앵콜 받았는데 뭐 하나 하실까요? 비우자 하실까요? 자, 좋아요. 그럼 비우자 갑니다.
비우자 들려드리겠습니다.
갑니다.
부족해도 박수 많이 주시고 행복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와, 갑니다.
감사합니다.
뮤직 스타트! 아리아리 아라리.
먹구름이 몰려온다고 안심을 했지나 언제 그랬냐듯이 햇살이 비추는데 아직도 꽃이 피다고 울다고 했지나 때가 되면 다시 꽃필 텐데 비우자 마음을 거닐자 이별을 아리아리 아라리 인생 고개길 힘들어도 웃으면서 넘어가 보세. 아리아리 아라리 인생 고개길 또 신명나게 넘어가 보세.